이 안전화는 자동차에 깔려도 손상되지 않으며 못이 뚫고 지나갈 수 없고 절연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매우 부드럽고 통기성이 좋으며 냄새가 나지 않아 발을 효과적으로 보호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건설 현장이나 중장비 작업 환경에서도 발을 확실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 신발은 충격 방지와 미끄럼 방지 기능이 특별히 설계되어 있어 모지나 돌에 차여도 다치지 않습니다. 신발 앞부분은 특히 강화되어 매우 내구성이 뛰어나며 전동 드릴로도 구멍을 뚫을 수 없습니다. 50년 동안 착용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보호 기능뿐만 아니라 절연 성능도 갖추고 있어 관련 위험을 효과적으로 방지하고 안전성을 높입니다. 이 안전화는 강력한 기능을 가지고 있지만 매우 가벼워 물 위에 뜰 정도입니다. 따라서 장시간 착용해도 피로감을 느끼지 않으며 작업 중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신발끈은 탄성이 있어 착용과 탈착이 간편합니다. 5cm 두께의 밑창은 발의 라인을 살려주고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발에 잘 맞아 우수한 지지력과 쿠션 효과를 제공합니다. 가볍고 다기능적이며 부드럽고 내구성이 뛰어나 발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이 안전화를 착용하면 편안함을 누리면서도 발을 확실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안전화는 세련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다양한 작업 환경에 적합하며 일상생활에서도 착용할 수 있어 일과 삶의 균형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 공장 직판으로 이 다기능 안전화를 일반 가격의 반값에 판매합니다. 또한 7일 무료 체험 서비스를 제공하여 체험 기간 동안 문제가 발생하면 언제든지 환불 가능합니다. 최고의 구매 경험을 제공합니다. 할인은 오늘만 한정되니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놓치지 마세요.